펌핑하면 떨어져요. 왼쪽에서 하셔야 돼요, 왼쪽에서.
우리 저쪽으로 가니까 왼쪽에서.
배가 일로 계속 바람 때문에.
아, 뭐 하나 갖고노. 어, 좋아. 다 보니까 막 무게가 아까.
보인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어, 사이즈 잡으시라. 어, 어, 좋아, 좋아. 축하드립니다. 아, 차 나오자마자 바로.
뭐, 아, 뭐,
<laughs>
나도 좋은데.
아, 좋아, 좋아. 예, 바람 잘 타시네. 어이, 뭐, 벌써 선비 뽑았잖아. <laughs>
어, 이거, 이것도 아까 비슷한 사이즈인데.
아, 좋습니다. 어, 보인다. 더 당겨주시. 더, 더, 더.
아, 작다. 작아.
아, 좋아, 좋아.
큰 사이즈는 아니잖아.
아이, 그럼요.
뭐, 뭐, 그냥 바닥 걸리면 그냥 그런데. <laughs> 바닥 느낌 좋은데. 걸리는 적도 없어.
사장님 잘하시는 겁니다. 잘하시네.
어, 아까보다 커요.
원래 스킬이 있으시네.
어,
오늘 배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그러게요.
<laughs> 어, 사이즈 좋아. 아까보다 좋다. 이거 한 삼 킬로그램 되겠다.
어, 얼마나 소리를 막 잡고 나와.
네. 이거 삼 킬로그램 되겠다, 이건.
사이즈 삼 킬로그램.
아우, 야, 깜짝이야, 씨.
어? 티비에서 막 올라오고 있어.
어, 좋아, 좋아. <laughs> 이제 시작입니다. 마음 편히 하세요, 마음 편히. 이제 시작이니까. <laughs> 보인다. 됐습니다.
아, 오랜만에.
아이. 야, 네 마리째.
네, 삼겹. 아, 뭐가 있을 것 같아서 계속 찐득찐득한 거야.
네.
십 퍼센트 사이.
어, 좋아, 좋아. 네 마리, 야.
내 말도 다 잡힌 거 아니에요?
아, 아닙니다. 보통 한 마리씩밖에 못 잡아요.
안 돼서.
<laughs> 감기만 하세요.
일단 가면서 그냥.
너무 곱게 들어.
자.
나이스.
아, 드디어!
나이스 한 마리 남았다.
<laughs> 야, 드디어! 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.
어, 어, 아니 감은 알고 가만 두고 있었어 그냥.
하다 보면 잡힙니다. 열심히만 하면 돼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야. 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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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.
왜, 왜 이러실까? 맹고.
어, 참가자미 잡았는데 누가 이제 이거.
응. 내가 아까 내가 딱 어 아까 딱 올랐는데 크게 손맛이 딱 잡더라고.
아, 노란 색깔 들어간 거 같지? 이거, 이거, 어, 이거 노란 거.
어, 내 거 놀래미 어디 갔어?
이거 저 밑바닥에 있는 거 아니야?
아니 놀래미 아니고 도다리 도다리.
놀래미 아니고 저.
어, 참 도다리 도다리.
재밌지?
와, 왜 이렇게 많아?
형, 저기 배 앞에 지금 불이 있어요.